과거에 말하자면 그런 어떤 퍼포먼스라든지 최근에 지금 하고 있는 따블로에 있어서의 어떤 그런 어떤 붓을 가지고 그리는 어떤 행위하고가 어, 저변에 깔려있는 요소가 거의 같다고 봐야 됩니다. 어, 예를 든다면 에, 닭이 말하자면 그 흩어놓은 그 밀가루를 밟아서 말하자면 어떤 흔적을 남기는 것도 같이 이런 붓을 가지고 작가가 말하자면 화면 위에다가 그렇게 말하자면 닭이 이렇게 움직이듯이 자기도 자기 손으로 말하자면 무작위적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흔적을 남기는 그런 측면에서는 그 실험, 초기의 실험이나 최근에 하고 있는 작업이나가 그렇게 별반 다르지 않다고 보는 것이죠. 그런데 예, 특히 말하자면 그 이강소 씨 하면 일반적으로 말하자면 일반 사람들이 좋아하는 어떤 영역은 역시 따블로라고 봐야 되겠죠.
내가 부, 어, 그림을 오랫동안 그렸는데 내가 이렇게 그 마음대로 칠하면 어떤 그림이 되겠는가. 그 다음에 막 색깔도 칠하고 마음대로 막 칠해보자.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가 하니까 이게 풍경화를 너무 오랫동안 어릴 때부터 많이 그려놓으니까 이게 전체가 이렇게 뭐 수평선 혹은 지평선 같은 풍경화가 되더라고요. 결과적으로 그런 거예요. 내가 그런 광경을 염두에 두고 그린 게 아니라, 어? 그냥 찍고 찍고 뭐 이렇게 칠하고 하니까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되더라 이거죠. 굉장히 표현적이죠. 색채를 선택을 하게 되면 자기 주관적인 게 들어가거든. 주관적이라는 것은 자기 중심적인 그, 그 사고가 공유하는 어떤 이런 것이 아니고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남한테 강요하는 식의 근대적인 스타일이 되는 거예요. 그죠? 한 가지 색깔 그 류로 된 것은 이제 우리 수묵화, 수묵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 좋은 역사적인 수묵화, 그 뭐 천여 년 가까이 되는 이 수묵화의 그 방법이 색치, 색채가 없어도 보는 사람이 없어도 그게 있는지 모르는지 모르게 그냥 받아들이거든. 예? 그런 구조가 굉장히 그, 어, 좋습니다.
일단 그 퍼포먼스라고 하는 그 행위미술은 가령 그것이 해프닝이 됐던 칠십 년대 이벤트가 됐던 아니면 팔십 년대 이후에 퍼포먼스가 됐던 에, 한번 에, 발표한 것이 아, 유사한 버전으로 다시 발표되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아, 아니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경우에서 보듯이 동일한 것이 발, 어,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 특히 performing arts라고 하는 공연 예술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그런 경우에는 모태라고 하는 것이 있죠. 그, 그 매트릭스라고 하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 대본입니다. 그 대본에 의해서 얼마든지 그것은 재해석되고, 어, 또 뭐 되풀이될 수 있지만 이 퍼포먼스라고 하는 것은 한번 하면은 그것으로 일회성으로서 하나의 그 생명을 가질 뿐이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싶고, 지금 현재 원로 일 세대 원로 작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자꾸 되풀이되어지는 아, 유사한 이런 행위는 조금 어, 지양해야 될 부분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칠십 년의 그 작업이 지금도 내하고 이렇게 마주칠 수 있는가. 그리고 막걸리집, 저 선술집요. 선술집 진짜 이거는 경험에 의해서 그걸 한 거예요. 어느 낮에, 어느 날 낮에 선배 대접한다고 선술집에 갔는데 그 선술집에 그 테이블에 그 자죽이 막 담배 자죽, 냄비 자죽이 막 새까맣게 의자에도 막 그냥 찢어 볶, 찢고 볶고 막 야단이 났어. 그 아주머니는 매일 닦아쳐. 이게 반들반들해. 보물이에요, 보물. 근데 술을 한 잔, 두 잔 먹으면서 이렇게 쳐다보니까 정말로, 어? 사람들이 막 연기, 담배 연기 속에서 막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예? 와, 이게 너무 멋지다. 하여튼 이게 너무나 막 보물이다. 이래 해가지고 그 아줌마한테 돈 드리고 새거 좋은 걸로 하세요. 그걸 다 사가지고 작업실에 갖다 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명동화랑에서 어느 날 그 저 개인전을 초대를 해줬어요. 이 젊은 작가한테. 그건 너무나 고마운 거지. 삼십 대 초반에 그냥, 예? 우리나라 단 하나밖에 없는 현대미술을 하는 그 갤러리에서 이제 초대를 해주니까 좋죠. 그게 뭘 하고 그림을 그리나 뭘 그리나. 에라 그냥 막걸리 한 차리자 해서 차린 거예요. 그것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막걸리를 먹으면서 선배를 봤지. 선배는 보-, 내 눈에 보이죠. 나는 내가 안 보여요. 나를 볼 수 없어요. 선배는 나를 볼 수 있겠지. 그럼 자기 자신 못 보는 거예요. 세계는 내가, 어, 그 보는 세계나 다른 사람이 보는 세계나 같지가 않아요. 모든 것이 달라요. 시시각각으로 달라요. 모든 것은 잊혀지고 잊혀지고 뭐 지금도 그 막걸리 집은 나 기억나는 게 별로 없어요. 아, 지금 사진 보고 아 그랬구나 그랬구나 없어지는 거예요. 어. 잔해도 없다고. 어. 그걸 내 솔직한 심정 거기에서 이제 충격적인 존재에 관한 것이 존재라는 건 없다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의미를 빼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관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어? 아무것도 관계 없고, 여기다가 또 배를 또 그려놓으면 또 이거 전혀 또 다른 풍경이 되는 거예요. 이미지를 발생시키는 거예요. 그 은연중에 이제 오리로 하여금 이런 걸 이제 변화로 유도할 수 있고 접근할 수 있고, 결국에 가서는 이제, 이제 현실을 또 보게 되고, 이게 그냥 보고 넘어가는 게 아니, <laughs> 아니잖아요. 이게 작업이.
몸으로 그냥 나오는 것을 떼서 던지고 던지고 싸고 이렇게 던지고 저렇게 던지고 그냥 그, 그때 그 순간을 그냥 통해서 이제 만드는 작품이라서 어떻게 보면 performing art라고 그 만, 자체 만드는 것이 performing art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연결을 하는데 performing art는 이제 도구로서는 사실은 사진으로만 뭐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그 performing art를 조금 좀 더 콘크리트하게 만들어가지고 남는 결과라고 할까요?
타자의 눈으로 세계를 볼 수 없어요. 제 눈동자만 이 두뇌를 통해서 신체를 통해서만이 세계를 볼 수 있는 겁니다. 남의 시선으로 세계를 볼 수 없어요. 그러나 사진기라는 것은 기계잖아요. 기계지만은 타자의 눈이에요, 눈. 귀한 거죠. 예? 타자의 눈으로 세계를 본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 육안으로 보는 거하고 사진기가 그 시각, 그 세계는 전혀 다릅니다.
이강소 선생님이 붓을 들어서 그림을 그릴 때는 어떤 완성된 그림을 놓고 그 그림을 완성하기 위해서 목적을 향해서 가는 상황이 아니라 그 모필에다가 자기를 실어서 자기를 이미 내려놓고 그림이 이루어지는 동안에 주변의 기운이라든가 이런 것까지를 거기 담아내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단 한 번의 선을 긋더라도 아주 맑고 맑은 그런 것으로 우리 인간끼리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경지가 조금이라도 접근을 할 수 있다면 좋겠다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다 연결이 돼 있으면서도 그것을 이제 니로 되어 있는데 잘 그 관리를 하면 이 사람이 굉장히 이제 에, 결이 좋은 아주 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반면에 이 기운을 잘못하면 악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예술가라는 게 뭐예요? 내가 세계의 중심이니까 내 표현하는 대로 나 지금 기분이 이렇다. 이걸 니들 같이 공감하라. 이런 게 이제 근대는 자기중심적인 사고거든. 그게 아니고 이제 우리 전통의 그 좋은 점이라는 것은 그렇게 함으로써 그 다른 사물과 만물과 훨씬 더 교류가 훨씬 더 어, 신비롭게 조화될 수 있다는 거죠. 어. 저는 그런 수준, 그 조금이라도 거기에서 조금 더 높은 차원에 접근하고 싶다. 그런 거예요.
L'explosion est venue après les, après les Jeux Olympiques. Mais pendant la période des Jeux, c'est-à-dire soixante, euh, quatre-vingt-cinq quatre-vingt-huit, le commerce de l'art était très très fort.
Et c'était bien dans la, dans l'air de l'époque, hein, le travail. Mais bah, c'est l'Ikanxo, en fait. Euh, voilà, c'est très particulier comme travail.
Très particulier, c'est expérimental aussi.
Ouais. Oui, oui.
I think there is a, there is some difficulty explaining his work to the public because he has, uh, particularly in the early stages of his work, before two thousand, he moved through different kinds of work, making kinds of... But I do, I believe sincerely that all of these artworks express the same position, but in different ways. But this is hard for some people to uh, appreciate uh, when the form of the work uh, changes so much. The ideas that I would like to draw people's attention to include um, the role of chance, the role and, and the, the position of the self in relation to the other, uh, and respect for reality. I think that, I think he's a very realist artist, extremely realist. What can be seen, but what can, what, what, what can be felt and what is there.
But this is a little hard to explain in a few words. It needs, it needs a longer, um, a longer attempt.
그 전시 기획자가 갖는 어떤 그 해석의 영역이 있는데 이강소 선생님 작품이 그런 부분에서 많은 역할을 해줬던 것 같아요. 굉장히 뉴트럴한 화면에, 중성적인 화면에 뭔가 미완의 어떤 형식을 보여주는데 어떤 쪽에서 보면 굉장히 동양적인 어떤 그 필획의 에너지가 보여지면서도 또 어느 한편에서는 형상성이 보이기 때문에 그 당시 그 유럽 미술계에서 계속해서 언급되던 모더니즘과 포스트 모더니즘의 어떤 절충적 영, 그 영역? 근데 그것이 동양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떤 한 작가의 작업. 그런데 여지껏 자신들의 눈에서 별로 발견하기 힘들었던 어떤 새로운 가능성? 이런 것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줬다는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던 기억이 납니다.
내가 상대방을 볼 수는 있지만은 내 자신은 볼 수 없잖아요. 상대방은 나를 볼 수 있지만은 그 자신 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게 진짠가? 상대방이 보는 게 그 세계가 진짠가? 내가 보는 게 진짠가? 그 순간순간들이 그대로 어디에 고정되어 있는 게 있는가? 없어요. 그래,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보는 게 다 약간씩 다 차, 차별성이 있, 있을 거예요. 그죠? 그렇다면 모든 다른 생물들이 지각하는 데는 또 다른 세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확실한 세계는 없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